말씀으로 여는 거룩한 하루 매일영광 이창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시는 영광스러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 오셔서 밝혀주소서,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귀를 열어 듣게 하소서, 마음을 열어 깨닫게 하소서, 깨달은 말씀대로 살게 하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채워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창세기 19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저녁 때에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렀다. 롯이 소돔성 어귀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서 맞으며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청하였다. 두 분께서는 가시는 길을 멈추시고 이 종의 집으로 오셔서 발을 씻고 하룻밤 머무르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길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길에서 하룻밤을 묵을 생각입니다. 그러나 롯이 간절히 권함으로 마침내 그들이 롯을 따라서 집으로 들어갔다. 롯이 그들에게 누룩 넣지 않은 빵을 구워서 상을 차려주니 그들은 롯이 차려준 것을 먹었다. 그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소돔성 각 마을에서 젊은이 노인 할 것 없이 모든 남자가 몰려와서 그 집을 둘러쌌다. 그들은 롯에게 소리쳤다. 오늘 밤에 당신의 집에 온 그 남자들이 어디에 있소? 그들을 우리에게로 데리고 나오시오. 우리가 그 남자들과 상관 좀 해야 하겠소. 롯은 그 남자들을 만나려고 바깥으로 나가서는 뒤로 문을 걸어 잠그고 그들을 타일렀다. 여보게들, 제발 이러지 말게. 이건 악한 짓일세. 이것 보게. 나에게 남자를 알지 못하는 두 딸이 있네. 그 아이들을 자네들에게 줄 터이니 그 아이들을 자네들 좋을 대로 하게. 그러나 이 남자들은 나의 집에 보호받으러 온 손님들이니까 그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게. 그러자 소돔의 남자들이 롯에게 비켜서라고 소리를 지르고 나서 이 사람이 자기도 나그네 살이를 하는 주제에 우리에게 재판관 행세를 하려고 하는구나. 어디 그들보다 당신이 먼저 혼 좀 나보시오 하면서 롯에게 달려들어 밀치고 대문을 부수려고 하였다. 안에 있는 두 사람이 손을 내밀어 롯을 안으로 끌어들인 다음에 문을 닫아 걸고 그 집 대문 앞에 모여든 남자들을 젊은이 노인 할 것 없이 모두 쳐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여 대문을 찾지 못하게 하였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요, 우리 2분 정도 말씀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잘 묵상하셨나요? 오늘 말씀은 어제 보았던 본문 아브라함의 환대 이야기와 선명하게 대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제 아브라함은 대낮에 나그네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달려나와 환대했습니다. 그리고 기적과도 같은 새 생명, 이삭, 자녀를 약속받게 됩니다. 반면에 오늘 소돔 사람들은 저녁 때에 나그네가 성에 들어오자 몰려나와 위협합니다. 그리고 심판을 받아 이제 멸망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야기의 요소 하나하나가 마치 흑백 사진처럼 선명하게 대비를 이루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의 성문 어귀에 앉아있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당시에 성문이라고 하는 곳은요, 그 성읍의 재판이 열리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도시의 힘과 권력 그리고 질서를 상징하는 곳이 바로 성문이죠. 근데 롯의 위치가 참 의미심장합니다. 그는 정확히 성문도 아니고 성문 어귀에 있는데요. 그러니까 롯은 아마도 이 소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역시도 여전히 나그네였을 겁니다. 외부인이었을 겁니다. 완전한 외부인도 아니고 소돔 사람도 아닌 18장의 아브라함과 19장의 소돔 사람들 사이에 껴 있습니다. 그렇게 롯은 마치 처음엔 아브라함처럼 몸을 굽혀서 손님을 맞아들이고 간청하여 집으로 초대해 빵을 구워 대접합니다. 환대하는 겁니다. 그런데 더 깊고 어두운 밤이 되자 이 소돔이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소돔의 남자들이 젊은이, 노인 할 것 없이 각 마을에서 몰려와서 롯에게 소리칩니다. 5절입니다. 오늘 밤에 당신의 집에 온 그 남자들이 어디에 있소? 그들을 우리에게로 데리고 나오시오. 우리가 그 남자들과 상관 좀 해야 하겠소. 몇몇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소돔성의 각 마을이었고요. 나이를 불문하고 나왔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도시 전체가 이미 죄와 폭력으로 물들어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폭력의 정도도 매우 끔찍합니다. 이들은 나그네들에게, 낯선 이에게 가장 모욕적이고 수치스러운 폭력을 행사하려고 그리고 쫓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나그네들을 고이 보내줄 생각이 없는 겁니다. 롯은 당장에 문을 닫고 나가서 그들을 막아섰습니다. 그런데 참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제안을 그들에게 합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신의 두 딸을 내어주겠다는 겁니다. 마음대로 하라는 겁니다. 어쩌면 롯은 나그네를 지켜주어야 한다는 선한 의도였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소돔 안에서는 그 선한 의도마저도 악의 결말로 치닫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지난번에 하갈의 이야기처럼 이번에서도 가장 약자들을 제물로 삼아 이 소동을 잠시 무마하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게 두 딸을 내어준다고 해서 소돔의 죄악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겁니다. 두 딸을 내어줬을 때 가장 약한 그 딸들은 가장 무자비한 폭력에 노출되고 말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중보하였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몸을 찢고 생명을 내어주신 그 환대처럼 진정한 환대는 나를 찢어 타인을 맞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롯은요, 가장 약자인 딸들을 희생제물로 삼고 이 소동을 소돔의 방식으로 무마하려고 했던 겁니다.
결국 소돔성 안에 살고 있는 한 우리의 선한 의도마저도 죄악이 되어버립니다. 마치 우리의 전적인 타락의 상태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로마서 7장 18절에서 바울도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나는 내 속에 곧 내 육신 속에 선한 것이 깃들어 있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선을 행하려는 의지는 있으나 그것을 실행하지는 않으니 말입니다. 이렇게 바울도 고백합니다. 이것이 어쩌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아상이자 한계일 겁니다. 인간은 자기 스스로의 선한 의지만으로는 결코 스스로도 또 세상도 구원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영웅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와 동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롯에게 천사의 손이 구원이 되어서 집안으로 보호를 받으며 끝이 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은 일관되게 낯선 이들과 이방인 그리고 약자들에 대한 우리의 태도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우리의 한계도 분명히 지적합니다. 우리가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영웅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선한 의도만으로는 환대도 구원도 불가능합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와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우리가 나의 손을 붙잡아 주신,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나에게 닥친 문제들을 가지고 누군가를 희생제물로 삼지 않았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영웅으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일의 문제를 해결하는 재판관으로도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무엇으로 부르셨냐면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그 성읍을 나오도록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이 부르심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하루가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고 누군가를 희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를 희생하여 타인을 섬기는 거룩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충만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의 힘만으로는 나도 세상도 구원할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구원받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오직 그 사랑만이 우리의 이웃을 그리고 이 땅을 구원할 수 있음을 또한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셨사오니 오늘 하루 주의 사랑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군가를 희생제물로 삼는 것이 아니라 나를 희생하며 섬길 수 있는 담대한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우리의 하루가 주님께 드리기에 합당한 예배가 되기를 원하오니 영광의 성도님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모두를 예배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계속해서 각자의 간절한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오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